씨티에스 방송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대양제일교회를 섬기는 장현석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새해를 출발하여 전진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푯대를 향하여 나아갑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잠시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얼마 전에 인터넷 채널을 통하여 신순규 씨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저자 신순규 씨는 세계 최초의 시각장애인 공인 재무분석사이며 하버드 엠아이티 출신의 애널리스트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서울에서 태어나 구 년 동안 아름다운 세상과 사람들을 보며 살던 그가 아홉 살에 녹내장과 망막박리로 시력을 완전히 잃은 뒤로 보는 대신 듣고 느끼고 경험하고 오랫동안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온 과정을 글로 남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소중한 것 다섯 가지를 나열하고 있는데, 첫째는 마음으로 본다는 것, 둘째는 꿈, 셋째는 가족, 넷째는 일, 다섯째는 나눔이었습니다. 장애를 받아들이지만 그 장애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또 다른 소중한 것을 찾았고, 그로 인하여 두 눈이 온전한 사람보다 더 훌륭한 일을 하고 있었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신순규 씨를 이렇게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었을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저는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목표 때문이라고 봅니다. 아무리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목표는 가질 수 있고 꿈은 꿀 수 있고 비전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이천이십 년에 첫 번째 달력을 걸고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다시 이천이십 년에 마지막 달력을 넘기고 마지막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다고, 이천이십 년이야말로 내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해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로 예수님의 손에 잡고 계신 그것을 잡는 것이 목표가 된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의 최종 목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우리 예수님의 손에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것을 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둘째로 앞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전진을 멈추지 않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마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외쳤던 갈렙처럼 나이에 관계없이 환경의 구애를 받지 않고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의 형상을 완전히 회복하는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상 받을 것을 목표로 달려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 큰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가 하는 말이 나는 참가하는 데 의의를 둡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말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할 뿐입니다. 목표는 이루기 위해서 세우는 것입니다. 꿈은 이루기 위해서 꾸는 것입니다. 비전은 성취를 위해서 세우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상을 받고 푯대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